건강전도사 헬린이가 먹는 아침에 먹는 보약 식사, 식물성 단백질 보약 식사를 알려드릴게요. 요거는 단호박이고요. 지금 쪘어요. 그리고 양배추, 요것도 찐 거예요. 그리고 검은콩 백오십 그램 요거하고 블루베리 한 줌, 크랜베리 한 줌, 요렇게 해서 아침 보약 식사를 알려드렸는데요. 어떤 이 띨띨이들은 남자는 콩으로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된다, 이딴 개소리하는 새끼들이 있거든요. 이소플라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, 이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한 팔 대 이? 한 칠 대 삼? 요 정도는 먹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우리 이 내장기관에도 무리가 안 갑니다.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만 먹으면 성격이 포악해져요. 그래서 이 운동하는 로이더 새끼들 있잖아요. 불법 약물 꽂는 이 정신질환자 새끼들. 이 새끼네들이 사람을 막 두드려 패는 겁니다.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처먹어서 성격이 포악해져서 레이지가 올라오는 거예요. 이 새끼네들 불법 약물도 꽂아 제끼고 거기다가 동물성 단백질만 먹으니까 성격이 개차반이 되는 겁니다. 이 정신질환자 새끼들. 저기 인천에서 몇 개월 전에 저 남땡구에서 주차 문제로 여자를 막, 막 두드려 팬 이 질환자 새끼 하나 있죠. 그리고 또 그 징치는 새끼 있잖아요. 징치는 새끼. 그 돼지고기 이 고릴라 새끼. 또 여자를 두드려 패다가 얼마 전에 징역에서 나왔죠. 이 새끼네들, 이 불법 약물 쓰는 이 잡범 스테로이드 새끼들은 약물을 써서 정신질환이 있는데 거기다가 동물성 단백질까지 많이 처먹어 버리니까 정신질환에다가 성격까지 포악해지는 겁니다. 무슨 말인 줄 알겠죠? 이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하게 섞어줘야 됩니다.